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여러 번 우승한 진짜 슈퍼개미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자, 지금 이 시장이요, 글로벌 시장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미증시를 보면요, 미증시가 일제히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다우지수 S&P 500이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은행 업종들이 안정을 찾으면서 대형 은행의 호실적이 나왔죠. 그래서 미국 증시가 상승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은행 업종의 문제점은 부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가 상승하는 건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증시는 어때요? 우리나라 증시만 봤을 때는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우리나라 증시만 봤을 때는 진짜 투자 매력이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은 왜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은 어떤 문제점 때문에 하락을 하고 있고, 이건 또 그러면 기회일까 아니면 도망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체크해 볼게요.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먼저 지금 증시 상황을 보시려면 이걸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시장이 기회가 될 수 있고, 그래서 내일은 나도 상한가 관련 그 종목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다우지수예요. 다우지수를 보면 전혀 하락에 대한 문제점이 없어요. 계속 상승합니다. 이러니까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그냥 뭐 서학개미 외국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저도 당연히 외국 투자를 하고 싶을 만큼, 더 비중을 더 실어서 외국 투자를 하고 싶을 만큼 지금 이렇게 다우지수는 상승하고 있고요. 나스닥은 어때요? 아직까지 신고가, 그러니까 7월 11일 날은 돌파를 못했는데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힘들이 보여지죠. S&P 500은요. 마찬가지예요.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반도체가 좀 약할 뿐이지, 지금 지수라든지 다우 모든 그 업종들이 반도체에서, 우리나라도 똑같죠. 반도체에서 다른 업종으로 조금 퍼지고 있다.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도 내가 지금 어떤 종목을 갖고 있고 왜 내가 지금 포트폴리오가 좋지 않은 것인지, 나는 왜 지금 수익이 안 나는지를 이해를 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다우지수, 나스닥, S&P 500 좋아요. 반도체가 약하다. 자, 일본 어떤가 볼까요? 일본도 뭐 여러 가지 뭐 금리 인상설이 나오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서 급락을 한번 하고 다시 회복했죠. 그리고 밀림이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대만, 그리고 독일 유럽도 해당이 되는데, 독일 어때요? 상승. 자, 유로스톡스 상승. 자, 상해 종합. 최근에 이거는 무슨 국가지수가 아니고 급등주 같아요. 나라가 상승하고 살짝 조정을 주고 있는데 더 상승할지 여부에 따라서 관련주들이 상승할 수도 있고 시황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그 변곡이 있어요. 항생도. 자, 그럼 이제 우리 지수를 봐야 돼요. 우리 코스피를 보면요, 어때요? 비교되죠? 지금 보면 글로벌 지수는 지금 전고점 7월 11일 거의 근처에 와 있거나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 이렇게 거의 지금 글로벌 시장 방금 보신 거는 다 그냥 2800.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이 글로벌 시장하고 키높이를 맞추거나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요만큼 2900포인트는 상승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못 갔어요. 왜 그럴까요? 삼성전자 때문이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변곡이 될지 안 될지가 대단히 중요한데, 제가 삼성전자는 좀 디테일하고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그 영상을 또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릴 건데, 일단 우리가 시황적으로 볼 때는 지금 2900포인트가 정상이지만 우리나라는 업종이나 지금 현재 투자 매력이 없는 그런 관계로 이런 모습들이 계속 나와요. 뭐 금투세라든지 정치적 이슈도 문제점이 많고요. 코스닥은 어떨까요? 코스닥도요. 전혀 신고가의 흐름 없이 주차트만 보더라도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이거를 우리나라 시장이 안 좋을 거다라고 해석을 해야 될까요? 저는 여러분들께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 물론 여기에서 미국 선거에 대한 결과, 그리고 그 이후에 미증시가 꺾이는데 우리나라 증시가 못 간다. 그러면 그때는 진짜 준비를 많이 해야 되겠죠. 안 좋아질 것을. 근데 지금은 글로벌 시장이 우리나라 증시만 빼고 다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나 여지를 둬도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삼성전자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 주도업종들이 상승하지 못하다 보니까 테마주들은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내일은 나도 상한가 후보 종목들을 계속 공부를 하는데, 물론 추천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플을 가지고 그런 종목들을 체크하고 있다. 그걸 이제 공유를 하는 것인데, 이렇게 삼성전자가 계속 하락을 하면서 우리나라 지수가 못 올라가는 겁니다. 미국은 AI 중심에서 움직이고 삼성전자가 왜 못 올라가는지는 제가 지난 영상에 올려드렸죠. 삼성전자가 AI에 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 납품 관련된 인증도 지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어떨 것 같아요? 여기에서 계속 하락할까요? 지금 현재 요 안에서 임원들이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데, 일단 시그널 이 어플에서는요, 아직은 아니다라고 나와요. 아직은 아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슈나 아니면 납품에 대한 기사가 나왔을 때 우리나라 증시도 상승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계속 안 좋다 안 좋다라고 해서 그걸 포기하고 서학개미로 가느냐 이런 것들보다도 지금 이제 상승하지 못했던 종목들 중심에서, 왜냐면 테마 장세가 일어나잖아요. 대선주도 마찬가지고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그런 포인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제가 조금 더 이제 종목에 대한 그 기사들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하고 내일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코스닥에서는 뭐가 문제일까요? 지난 기사에 HLB가 문제입니다. 지금 HLB가 기사 한번 볼까요? 보시면 HLB가 신약 재심사 6개월 내 결정, 실망 매물 출회 이렇게 나오고 있고, FDA 그 심사 지연으로 인해서 금요일 날 많이 하락했어요. 거의 뭐 갭하락을 해서 반등하지 못하고 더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상당히 좀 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황에 대한 문제라기보다 업종에 대한 문제인데, 우리나라는 뭔가 자본이 퍼져 있어야 되는데 퍼져 있지 않고 몇 개 몇 개의 종목에 양극화되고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종목들이 꺾이니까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어플에서는 이미 관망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관망이 나왔다는 것은 매도가 시그널이 나왔었다는 거죠.
아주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안 좋은 종목들은 손절이 대단히 짧고 보유라고 나오는 것들은 상승했을 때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이 기법은 이제 제가 실전 매매를 하면서 만든 그런 로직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계속 변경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다음 주도 HLB가 실망 매물이 나온다. 그럼 우리나라 시장에는 글로벌 시장이 오늘 미증시가 상승 마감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움직인다? 일반적으로요, 주도주, 삼성전자라든지 뭐 2차전지 코스닥에서는 이런 종목들이 상승하면요, 지수가 올라가면서 모든 것들을 끌고 가요. 그런데 지금처럼 지수가 횡보를 하거나 그런데 글로벌 시장이 상승을 한다, 이런 포인트가 나오면 테마 장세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테마 종목들, 우리 내일은 나도 상한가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던 거고, 공부방 회원 전용에서 하는 이 부분은 월급처럼 또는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낸 게, 지수가 상승하면 그대로 수익을 내고요, 지수가 하락하면요 또 그만큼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롱숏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거를 분석하고 이거를 연구를 하면서 저는 여기에 모든 진리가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이렇게 홈에서 보시면 이런 이슈 종목들이 지금 나오잖아요. 티웨이홀딩스 1위, 티웨이 항공, 인스코비 보면 다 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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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전자만 매도가 나오고 다 보유, 보유라고 나와요. 보시면 티웨이홀딩스도 차트를 보면 이미 3일 전에 매수가 나왔었죠. 어플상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종목들을 관심 등록을 해두면, 여기다가 관심 등록을 해두면 매수가 나왔을 때 체크를 하면 돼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하면서 글로벌 시장 상승한다고 했죠. 삼성전자를 관심 종목에 등록을 했습니다. 어느 시점에서 매수가 나올지 계속 지켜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통 주식을 사실 때 이제 매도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 보시면 이게 이제 관망이 나올 수도 있는데, 보시면 여기 라이콤 관망이 나오잖아요. 관망일 때는 그냥 관망만 하면 되는 거예요. 볼까요? 차트를 보면요, 당연히 이 종목은 직장인 모드로 했을 때는 한 3,500원 이하에서 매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보유 관점이 나왔다가 지금 현재 이렇게 차익 실현이 나오니까 매도 한번 나오고 관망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라이콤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데 이거 언제 사지라고 생각할 때 기다렸다가 매수가 나오면 그게 기준과 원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바른 투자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걸 안 지켰을 때 손실 나고요. 이걸 지키면 수익이 극대화돼요. 이렇게 어플 시그널이 나오다 보니까 저도 그 원칙과 기준을 지켜서 지금 함께하고 계신 분들이 있죠. 이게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공부하는 곳인데요. 장중에 이렇게 보유, 매수가 나와서 보유되는 그런 종목들을 체크했거든요. 트럼프 관련주예요. 트럼프 관련주이고 이런 종목들도 매도가 나오면 당연히 손절인데 매도가 2.5에서 보통 3%에서 제가 손절 설정을 해놨어요. 여기에서 만약에 매수급소가 나오고 보유를 하면 이만큼은 수익이고 또 이만큼은 수익이고 이만큼은 수익이었다가 매도가 되면 이익 실현인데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매수가 나오는데 꺾이면 손절은 2.5 원칙 매매가 가능한 거죠. 유한양행도 보면요. 이게 지금 이제 직장인 모드로 했을 때 이것도 한 9만 원 정도에서 매수 급소가 나오고 지금 계속 끌고 가는 거니까 거의 9만 원에서 매수가 나온 거면 거의 지금 한 주당 7만 원 수익인 거잖아요. 계속 보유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한양행이 왜 상승하고 있을까? 지금 우리 미증시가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줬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금융주, 은행업종들 상승한 거잖아요. 반도체도 일부는 상승하는데 반도체는 못 갔던 것처럼 지금 삼성전자가 밀리지만 그 외 제약주가 올라가는 이유, 제약주가 주도주가 될 수 있었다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 한번 쭉 보시면 나와요. 나와 있는데 지금 유한양행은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글로벌 시장은 어때요? 계속 상승했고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은 못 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업종 선택을 잘하고 보유된 종목들만 그냥 보유를 하고 극대화하면 수익은 극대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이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장에서는요, 수익 내는 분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수익을 낼 수 없고 손실 내는 분들이 정해져 있다. 저도 지금 그러니까 기준과 원칙은 심리적인 그 원인인데 그거를 어기면 손실 나는 경우가 대단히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어플을 제가 만들고 제 기법을 아예 이렇게 표현되는 이런 어플, 실시간 어플을 만드니까 너무 진짜 좋아요. 11월 달 여러분들 힘들었죠? 저희가 안 좋은 그런 장, 작년, 그리고 올해 동안에 제가 나중에 공증받아갖고 수익을 좀 입증을 좀 하려고 하는데 이게 법이 바뀌어갖고 수익률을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대단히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리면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100% 투자를 하기 때문에 상승할 때도 매수했다가 홀딩했다가 꺾이면 매도하고 하락하는 장에서 상승하는 종목 지그재그 매매를 하니까 이 보유가 되어 있는 종목들을 대부분 갖고 있죠. 무조건 샀는데 무조건 수익은 아니에요. 샀다가 손절은 하지만 1년 단위로 지금 아무튼 뭐 이거는 확정이니까요. 지금 확정된 매도만 요번에 만약에 매도를 한다. 보유 중인데 이거 보유 중인 거는 법 개정된 걸 모르는데 아무튼 지금 이거보다 더 좀 되는데 아무튼 많이 됩니다. 제가 이거는 또 법자문을 더 구해서 표현이 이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확정된 것만 이야기를 하는데 이 확정도 실계좌로 이제 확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 제가 올 12월 말에 얼마 수익이 어플을 통해서 우리 롱숏 매매를 통해서 얼마나 수익을 냈는지 상승과 하락과 상관없이 물론 원금 수익 보장은 아닙니다만 어떠한 결과가 나왔는지 그리고 내년에 어떤 결과가 또 나는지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할 계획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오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이 하단을 클릭을 하시면, 플러스를 클릭하시면 이 표시가 나와요. 이게 텔레그램 표시인데 이곳을 클릭을 하면 지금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오시면 어플에 대한 장점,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물론 무료이기 때문에 VIP 멤버십 방하고는 똑같이 정보를 드릴 수는 없지만 어플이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떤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체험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결론은 지금 글로벌 시장 다 상승하고 있고 우리나라 시장 삼성전자, HLB 몇 개 그 바이오에서 업종이 발목을 잡았지만 지금 시장은 이제 종목 선택만 잘하면 좋을 것이다 라는 걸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요. 그런 거 말고도 여기 오시면요, 이슈 종목들 나오거든요. 오셔서 지금 이슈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정말 이런 그 시그널이 잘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희가 유료라서 그냥 무료로는 아마 서비스가 잘 안 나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여 명이 지금 다운을 받았습니다. 리뷰나 평도 대단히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리뷰도 한번 보시고 어떻게 하면 지금 어려운 장에서 이제 체크가 되고, 또 내일은 나도 상한가 후보 종목 멤버십 한다고 그랬잖아요. 어플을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하고 어느 타이밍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거는 제 기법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여쭤보지 않으셔도 어플에서 그 상태가 실시간으로 뭐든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꼭 성공 투자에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토요일도 공부하신다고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일단은 뭐 특별한 뭐 부정적인 이슈가 나오지 않는 한 조금 더 기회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년이라뇨. 다음 달 이제 이재명 대표 선거가 나오는데 그 시점에서 저는 대선주들의 대선 모드가 좀 더 일찍 시작할 거라고 보여져요. 그거 꼭 여러분들도 활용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공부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함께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늦게까지 공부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